안녕하세요. 주식창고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이일이고요. 월요일이죠. 예. 자, 오늘 일정 먼저 그 지난 십 일부터 진행됐던 예, 암연구학회 학술회가 지금 진행 중인 것 같은데요. 어, 관련 종목들 중에 이제 <clears throat> 어, 조금 뭐 관련된 이슈가 있었던 종목들은 예, 좀 움직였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에이비엘바이오는 에, 이중항체 전임상 결과 두 건을 뭐 발표했다 이런 소식도 있고, 어, 에스티큐브는 여기서 뭐 어쨌든 여기도 뭔가 발표를 했는데, 예, 면역 관문 물질 같은 거에 대한, 예, 발표를 했는데 이게 좀 장중에 얘기가 나왔던 것 같아요. 요때 팍 올렸다가, 예, 바로 밀어버렸죠. 근데 이런 종목들은 예, 오전에 올렸다가 밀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장중에 그 뉴스들이 나왔을 때 파파박 뛰는 경향들이 있어서 뭐 선침해 하신 분들은 그때 이제 좀 나오면 되는 거고, 예, 그 종목들별로 조금 이게 이제 계속 또 오월 달에도 이어지니까, 예, 발표가 좀 남은 기업들은 주목할 필요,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계속 남겨놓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laughs> 예, 이슈, 이슈가 있었죠. 아, 원래 오늘 한 시까지, 오늘 오후 한 시까지 바이든 대통령이 배터리 관련된 그 소송, 예, 그 거부권 마감이었어요. 한 시까지가. 근데 예, 어제 극적으로 에스케이와 엘지가 이 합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바이든의 거부권이 의미가 없어진 거죠. 아마 그쪽에서 뭐 바이든 행정부에서, 어, 좀 중재를 한 것 같기도 합니다. 얘기들 들어보니까. 어쨌든 극적으로 지금 합의가 돼가지고, 어, <laughs> 어, 에스케이가 오늘 굉장히 좋아졌죠. 그 합의금하고 이제 로열티하고 해서 또 앞 이 조로, 원래, 어, 엘지 측은 삼 조 원했고 에스케이는 일 조 얘기했었는데 이제 절충안으로 합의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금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 오늘 장중에 십팔 퍼센트까지 이, 이 무거운 종목이 올라갔었습니다. 어, LG화학이 상대적으로, 어, 좀 약세긴 한데 어쨌든 얘네도 합의금을 받기는 했으니까, 어, 뭐 그렇게 크게 밀린 것 같지는 않고요. 약간 SK이노베이션 사나이 테스트를 <laughs> 하셨던 분들은, 예, 어떤 의미에서든 이제 축하를 좀 드립니다. 이 무거운 종목을 십팔 퍼센트나 갔으니까. 일반적인 작은 종목들이야 상한가 쉽게 가지만 이런 종목들은 쉽지 않죠. 자, 그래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예, 야, 이런 극적인 반전을 또 이뤄내네요. 그래서 그 향후에 십 년 동안 관련된 소송을 안 하기로 했기 때문에 유럽, 지금 이 미국에서 소송이 있었던 거잖아요. 또 유럽에도 그런 건들이 있었는데 이게 이제 다 걷어진 거예요. 불확실성이 완전하게 이제 해소가 된 거고, 어, 그래서 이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또 그 자회사 에스케이아이이티의 상장도 또, 어, 남아 있으니까, 어, 어쨌든 지금 굉장히 좋은 상황이 된 거죠. 예. 어, 요게 이제 사월 이십구, 어, 사월 이십삼일 날 수요예측 마감이 있고 분위기가 조금 이제 올라오겠죠. 그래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우리가 좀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요 이슈는 일단 오늘 삭제하도록 하고요. 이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어, 에스케이아이이티 수요예측부터 있으니까 그걸로 이제 밀어놓고, 하여간, 어, 굉장히 큰 오늘 뉴스가 하나 있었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자, 원래 정 총리께서 대통령과 매주 월요일마다 이제 회동을 하시나 봐요. 그래서 이제 언론에서 그 전에 예, 회동할 때 얘기하지 않겠느냐 했는데 지금 이란을 방문 중이십니다. 십일 일부터 십삼 일까지. 그래서 뭐 거기서 지금 이란에서 오늘 뭐 <laughs> 화상으로 회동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고, 십삼 일 날 복귀를 하면 뭔가 좀 구체적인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이미 이제 뭐 시장에서는 다 반응이, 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대동전자는 오늘 끼워놓은 겁니다. 그전에 수산중공업, 케이탑리츠, 쌍용정보통신 정도 꼽아놨었는데 오늘 대동전자가 예, 정세균 총리하고 엮이면서, 어, 조금 간 것 같습니다. 대동전자. 그래서 예, 수산중공업도 어, 이미 많이 올랐고요. 케이탑 리츠도 이만큼 올랐어요. 근데 뭐 대선주는 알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정 총리의 어떤 지지율이나 이런 부분들보다 어쨌든 출마에 대한 기대감이나 이런 부분들 가지고 이제 여기까지 온 거니까 이거 조금 너무 급박하게 가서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저는 이제 티에이치엔하고 고려아연. 그러니까 대선 주자는 당연히 현재는 아니지만, 그리고 이제 음, 뭐 <laughs> 국무총리가 대선의 어떤 디딤돌은 아닙니다만, 예, 요새 분위기가 이제 약간 <laughs> 그런 쪽으로 좀 가고 있죠. 그래서 국무총리 이제 후보군 중에서, 예, 이제 김보, 김부겸 전 장관, 예, 그분을 이제 후보로 좀 유력하다는 얘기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관련 조-, 종목으로 이렇게 꼽아놨습니다. 두 개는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이것도 해동 이제 끝났으니까 오늘 저 녹음, 녹-, 녹음 끝나면 요거 이제 삭제하도록 하고요.
네, 정 총리는 이제 테마로 넘겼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반도체 품귀 대응회의가 오늘 밤에 아마 새벽에, 내일 새벽이죠. 그 미국에서 있을 것 같은데, 뭐 어쨌든 삼성전자한테 미국 쪽에다가 증설을 많이 하라고, 시설 투자 많이 하라고 아마 압박을 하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은데, 조금 빨라진다면 나쁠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런 것들이. 자, 내일 이삭 엔지니어링 청약이 이제 마감이 되는데, 오늘 이제 청약이 시작됐죠. 음, 지금 뭐 이게 이삭 엔지니어링 때문에 가는 그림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이제 아예 영향이 없진 않을 테니까 그래도 꽤 많이 이제 올라갔습니다. 티피씨 글로벌은 어, 지금 쭉 이만큼 올라왔다가 오늘 굉장히 육 퍼센트까지 나왔죠. 이 거래량이 뭐 그렇게 실리진 않았지만, 음, 일단 눌림목을 주는 거죠. 예. 아, 뭐 눌림목을 준다기보다 이렇게 올라왔던 피로감이 예, 쌓여서 이제 차익 실현 물량들이 조금 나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요거 매수하신 분들 계신지 모르겠는데 삼월 달부터 계속 얘기가 됐었죠, 우리가. 그래서 요쯤 해서 이제 얼마나 갔나요? 그러면 한 이십 퍼센트? 네, 그 정도 먹고 이제 슬슬 이제 예, 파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죠. 어, 어쨌든 상장까지도 어, 좀 보긴 봐야 되는데, 예, 뭐 수익을 취한 분들은 한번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강요회의가 아, 내일 있는데, 이거는 이제 상징적인 의미인 거고, 이미 이제 예, 방출하기로 결정을 한 모양이에요. 그래서 관련주들의 움직임을 우리가 추적하고 있었고, 예, 우진이나 오르비텍 직접적으로 이제 오염수와 관련된 것들은 조금 오래전부터 쭉 갔습니다. 야, 코인베이스 나스닥 상장 이제 드디어 하네요. 예, 진짜. 음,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는 뭐 그냥 쫙 올려버렸네요. 예. 그러니까 이제 코인베이스가 사월 십사일 날 상장을 하게 되면 이슈를 받기는 할 겁니다만, 그동안 굉장히 많이 올랐던, 어, 종목들은 살짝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도 있고, 뭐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만, 예, 코인베이스가 직상장을 했는데 엄청나게 뭐, 예, 지금 높은 평가를 받았다. 이미 이제 다 얘기 나온 거고, 근데 우리 예상을 뛰어넘었다 이러면 모르겠으나 뭐 그 정도 수준이다 그러면 글쎄요, 예, 조금 고민해봐야 될 지점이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뭐 어쨌든 코인베이스가 상장한다는 거는 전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죠. 아마, 아마, 암호화폐 거래소니까. 어쨌든 그와 관련된 기업들 지분율이 그렇게 크지 않은 거, 직접 투자가 아니라 간접 투자를 하고 있는 그런 창투사들은 조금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조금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지 않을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에스케이텔레콤, 네, 내부 구조, 지배구조, 아, 내부 구조래. 지배구조 개편에 대한, 네, 내부 설명회가 있습니다. 어, 임직원 대상 설명회를 하니까 아마 이날 얘기가 나오겠죠. 예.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통신사업회사와 중간지주회사로 나누고, 어, 통신사업회사는 십일 번가 에스케이브로드밴드, 에이디티캡스, 원스토어, 웨이브 이런 것들을 자회사로 두고요. 중간지주회사는 그렇죠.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자회사로 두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럴 거라고 예상이 지금 되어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중간지주회사, 에스케이티에서, 어, 분할된 중간지주회사는 추후 에스케이로 합병할 가능성이 지금 있고, 그렇게 되면 지금 현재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에스케이의 손자회사거든요. 그러니까 에스케이가 에스케이텔레콤을, 어, 지배하고 있고 에스케이텔레콤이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지배해서 손자회사로 돼 있는데, 손자회사가 되면 이제 어떤 엠앤에이를 하거나 이럴 때 그 지분을 백 퍼센트를 가져가야 돼요. 손자회사 입장에서는. 그래서 어, 에스케이 입장에서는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어, 자회사로 격상을 시킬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반도체 관련 업체를 인수할 때, 어, 백 퍼센트가 굳이 아니어도 되니까, 손자회사가 안 되면, 그러니까 이게 가능하려면 이제 에스케이에서는 이 중간지주회사를 자기네 쪽으로 합병을 해야 어, 곧바로 이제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다이렉트로 이제 자회사로 둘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는 거죠. 그래서 백 퍼센트 지분을 확보하는 이 퍼포먼스는 인수를 당하는 입장에서 되게 부담되는 거예요. 아니, 그래도 제가 만든 회사인데 한 삼십 퍼센트 가져가면 안 될까요? 뭐 이런 <laughs> 생각 할 거 아닙니까? 예, 피인수 기업 입장에서도. 그래서, 어, 백 퍼센트 지분을 인수하는 거는, 어, 인수하는 입장에서도 재무적인 부담이 되고, 피인수 기업 입장에서도 약간 동기가 떨어지는 거잖아요. 이제 저, 쟤네 거고 나는 그냥 일하는 사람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어쨌든 지금 뭐, 어, 총수가, 어, 이제 그 어떤 지배력을 좀 강화하려면 그런 부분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의견들이 지배적인데, 어쨌든 에스케이로 합병을 하게 될 때 이 중간지주회사가, 어, 그 에스케이텔레콤 지금 주주들 입장에서는 회사가 쪼개지니까 두 개의 주식을 갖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하나가 이제 저쪽으로 편입을 하게 되면 당연히 에스케이, 어, 에스케이 중간지주회사 말고 원래 지주회사가 더, 더, 어, 뭐죠? 비율이 높게 책정이 될 거고, 가급적이면은 중간지주회사를 크게 가치를 쳐주는 것보다는 좀 낮게 쳐주는 게 그쪽 입장에서는 유리하지 않을까. 그래서 회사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뭐, 뭐 그렇지 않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같습니다. 현재 시장의 평가가 그래요. 정리하면 에스케이티가 통신, 그 다음에 중간지주회사 이렇게 나뉘고, 요거의 핵심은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에스케이의 자회사로 격상시키는 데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거에 대한 얘기가 십사 일날 나올 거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고요. 그래서 십사 일날 에스케이텔레콤과 그 다음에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이제 에스케이 손자회사에서 자회사로 격상되고 이제 뭐 엠앤에이를 할 때 지분을 백 퍼센트 인수하지 않아도 되는 부담감을 좀 덜어서 아무래도 조금 좀 탄력적으로 회사를 운영할 수 있는 것도 있을 거고요. 뭐 당사자인 에스케이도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을 거고 해서 정리를 좀 해놨습니다. 무거운 종목들이라 이런 이슈 하나로 막 이렇게 엄청나게 무빙이 있거나 그러진 않을 겁니다. 근데 어쨌든 시장의 분위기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보라색부터 볼게요. 키네마스터가 어, 오늘 공시가 나왔는데요. 매각에 관심 표명한 국내외 다수 잠재적 인수 후보자들과 비밀 유지 협약 체결해서 논의 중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 부가적으로 구체적 사항이 확정되거나 삼 개월 이내 재공시하겠다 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삼 개월 이내에 재공시니까 삼 개월 전에라도 뭐 구체적 사항이 확정되면 얘기는 하겠지만 그런 게 없으면 삼 개월, 삼 개월까지 간단 말이죠. 뭐 그렇게 시장에서 인식을 한 건지 모르겠는데, 오늘 주가는 사월 미정 일정이니까 예. 오늘 주가는 칠 점 오 퍼센트, 솔본 삼 점 칠 퍼센트 이렇게 잘 갔어요. 갔는데 시간 외에서, 예, 시간 외에서 이게 지금, 음, 아마 네 시 넘어서 이제 나온 뉴스거든요. 그러니까 시간 외에서 그만큼을 다 돌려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종가 수준이 돼, 돼버린 거죠. 그래서 조금 뭐 사람들마다 의견 좀 다를 텐데, 저는 이게 어차피 비밀 유지 협약 체결해서 논의 중이면 거의 다 다른 건데 이걸 재료 소멸로 보는 것 같지는 않고, 그러니까 어, 어디가 인수할지 모르지만 뭐 구글이 됐든 누가 됐든 굵직한, 어, 글로벌 기업이 인수를 하게 되면 굉장히 좋은 호재인데, 굳이 이걸, 어, 재료 소멸로 보나는 아닌 것 같고, 이 삼 개월 이내 재공시, 그러니까 특별한 거 없, 없어서 삼 개월 이내 재공시하게 될 가능성 때문에 하나? 뭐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예, 약간 시간외 공시에 대한 해석들은 좀 의견이 분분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내일 보면 알겠죠. 예. 자, 그리고 우리가 샘씨엔씨라는 기업이 있어요. 그래서 반도체 테스트 공정에 필요한 어떤 부품을 만드는 회사인데, 이 와이아이케이가 오십오 점 칠 퍼센트, 엑시콘이 삼십오 점 일오 퍼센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게 이제 수요일 측부터 아이피오 일정이 시작되는데, 그래서, 어, 제가 여기다가 정리를 해놨습니다. 네, 와이아이케이 오월달이에요. 네, 엑시콘. 자, 엑시콘은 조금 갔네요. 그죠? 네. 우리 지금 뭐 다들 기억하시죠? 티피씨 글로벌이나 나우 아이비나 뭐 이런 것들. 그전에 계속, 물론 나우 아이비는 조금 번외입니다만, 네, 웹캐시도 오늘 쿠콘 관련한 종목이죠. 네, 조금 갔고요. 뭐 여하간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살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월 사일, 예, 한 삼 주 조금 넘게 수요예측이 남았습니다. 슬슬 시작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사, 어, 여기 청약 마감까지 제가 정리를 해놨고요. 네. 자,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일정들은 지난 영상에서 다 말씀드렸던 부분들이잖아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는 종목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음. 자, 쿠콘, 웹케시, 예, 조금 갔습니다. 어, 넷마블이 오늘 굉장히 많이 갔네요. 예. 자, 그 다음에 빅텍이 오늘 예, 육 퍼센트 넘게 움직였습니다. 제가 그 <laughs> 북한에서 미사일 쏘는 거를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뭔가 항상 얘기가 좀 나올 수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사전에. 그래서 어, 뭐 이런 에스엘비엠과 관련된 뉴스가 좀 나왔고, 어, 뭔가 미사일 발사관이 제거됐을 가능성이 크다고 어, 미, 저 전문 매체 삼팔노스가 이제 얘기를 했다고 하죠. 그래서 십오 일이 디데이일 가능성이 있다. 우리 십오 일날 미국에서 대북 전단 금지법 청문회가 있잖아요. <laughs> 잠수함 기지 움직임을 포착했다고 하고, 예, 이런 얘기가 있어서 조금 간 것 같습니다. 그쵸? 예. 제가 그 중국도 마찬가지죠. 중국을 언제 때릴 겁니다. 그러면 중국이 가만히 있다가 마-, 맞지 않고 그 전에 뭔가 선제적으로 하는 것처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네, 청문회를 이날 밤에 하면 이날 낮에 뭔가 항의성 뭔가를 하겠죠. 아, 꼭 그런다는 건 아니고, 예, 그런 기대감이 있다. 예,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정상회담 관련해서 유니온, 유니온 머티리얼, 오늘은 노바텍이 좀 많이 갔어요. 네, 희토류 관련 종목들 말씀드렸었고, 기후 관련해서도 지금 꾸준히 좀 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미나리는 오늘 조금 쉬는 것 같아요. 네. 이십오 일 전까지는 크게 밀릴 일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아모텍이 오늘 조금 더 내려갔는데 요거는 내려오는 걸 그냥 놔두고 다시 올라가는 반등을 보고, 예, 한번 파악하면 될 것 같아요. 사월 이십칠일 수요예측 마감입니다. 네, 나머지 종목들은 여러 번 다 말씀드렸던 부분이었던 것 같고요. 오늘 뭐 테마는 예, 디지털 화폐하고 약간 좀 쉬어가는 그런 분위기였던 것 같고요. 희토류는 예, 좋았었고, 이재명 관련주 좋았고, 오늘 윤석열 관련주는 조금 쉬어가는 것 같고, 정세균 관련주는 좋았고요. 그래서 순환, 순환 그 마디가 뭐 삼 일이다 사 일이다 이건 아무도 예측 못합니다. 근데 에, 굉장히 좀 핫한 테마는 순환 마디가 일주일을 잘 안, 안 넘기는 것 같다. 한, 어, 오 거래일 쉬었으면 육 거래일째는 무조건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있지 않나. 그래서 조금 핫한 테마들만, 지금 마켓컬리 같은 경우가 조금, 음, 오래 쉰 것 같죠. 종목마다 차이가 조금 있는데, 예. 근데 마켓컬리도 조만간 다시 한번, 예, 이슈를 좀 받지 않을까 싶은데, 예, 조금 애매하네요. 예, 메타버스는 그거보다는 조금 더 그래도, 어, 더 순환이, 순환 마디가 짧을 것 같습니다. 순환 딱 애매하죠. 순환 마디로 보기가 뭐 중간에도 툭툭 올라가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어쨌든 그런 느낌으로, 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디지털 화폐가 많이 쉬네요. 예. 요거는 조금 그죠? 예. 밀린 듯한 느낌. 또 디지털 화폐나 메타버스는 어쨌든 당분간은 계속 이슈를 좀 갖고 있을 테마일 것 같습니다. 종목별로는 또 이제 선별을 해야 되겠지만, 자, 그리고 제가 따로 이제, 아, 이건 아니고요. 음, 아이피오는 이제 청구한 종목들, 예, 그 다음에 아이피오를 청구는 하지 않았지만 이제 시장에서 예정하는 종목들, 이렇게 좀 구분해서 조금 더 일찍부터, 예, 아이피오 관련해서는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이건 크래프톤 워낙 유명하죠. 일진복합소재라는 기업을, 예, 이제 사월 칠일 날 이 기업이 이제, 예, 심사 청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진다이아가 음, 팔십육 퍼센트 갖고 있고, 뭐 이런 부분들. 약간 뭐 그런 것들도 이제, 예, 조금씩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예. 저 오늘 여기까지 <laughs> 말씀드리고요. 예, 또 내일 일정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